네, 이번 차시는 33페이지 한번 갑시다. 원래 이제 그 러셀의 패러독스로부터 시작해서 여기 딱 끝내야 이제 깔끔한데 시간상 그냥 잘랐어요. 자, 러셀이 기억하죠, 여러분? 지난 차시 했던 얘기. 러셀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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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의 모순을 발견하고 싶어서 거의 일평생을 바쳐서 연구를 하다가 얻어내었던 그 이름도 유명한 그 뭐예요? 전체 집합, 모든 집합의 집합은 없다. 거기서 파생됐던 많은 얘기들. 자, 이걸로 이제 러셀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유명세를 타고 막 강연을 다니고 할 때, 독일일 거예요. 아마 스위스인가 독일인가 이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쿠르트 괴델이라는 수학자가 어느 날 등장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했어요. 어떤 체계 내에서의 무모순성은 그 체계 내에서는 증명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얘를 incompleteness, 불완전성 정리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왜 러셀과 이게 연관이 있냐면요. 자, 러셀은 이제 결국 무슨 얘기냐면 수학의 빈틈을 찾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게 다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전제였잖아요, 러셀. 맞죠? 왜 삼각형의 내각을 하나로 평각으로 바꿨을 때 이게 180도인데 왜 그럼 180도가 평각이 180도인 걸 증명 못해요? 모든 건 다 증명 가능해야 되잖아요. 이게 출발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사실 이 괴델의 이 뭐예요? 이 incomplete theorem은 증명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제 여러분 이제 요즘에 이제 웬만하면 인터넷 다 나오잖아요. 구글링하면 나오겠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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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이제 orbit 개념 나오고 여러분 이제 그 abstract algebra 가면은 그 orbit 배우죠. 그 orbit을 활용해서 이제 괴델수라는 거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괴델수를 집어서 orbit을 이제 궤도 계속 돌려보면은 그 이제 permutation 개념인 걸 알고 있죠. 하다 보면 일탈이 딱 생겨버려요. 그쵸? 궤도에서 벗어나는 수가 생기죠. 모순이라는 걸 증명한 거예요. 그런데 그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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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저도 잘 이해가 안 돼요. 저도 뭐 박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런 엄밀한 수학적 증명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러니까 증명 이거 아닌 거예요. 그냥 아이디어만 얘기하고 지나갈 거예요. 자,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이게 써있죠. 이거 굉장히 유명한 얘기예요. 괴델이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뭐 어떤 책에서는 sentence라고 쓰기도 하고, 뭐 편의상 저는 A라고 했어요. A is unprovable. 그럼 뭔 소리예요? 이 A라는 것은 증명 불가능하다.
그런데 자, 뭐를 전제를 깔고 가야 되냐면, 깐다기보다는 뭐를 이해해야 되냐면은 바로 러셀을 비롯한 이제 모든 수학적 내용은, 좀 엄밀하게 말하면 수학적 내용은 아니라 이제 모든 학문의 어떤 내용을 말하는 거겠죠. 어떤 진리는, 어떤 학문적 진리는 분명히 증명할 수 있어야 돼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바로 뭐냐면은 이 무모순성이라는 개념이에요. 이 무모순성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참이어야 한다. 그러면 이제 뭐 다른 말로는 일관성, 이게 또 헷갈려요. 따옴표가 일관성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completeness에서 완전성이 등장을 해요. 두 가지의 개념. 이 완전성의 개념이 바로 뭐냐면 그 괴델, 아니 괴델이 아니라 러셀이죠. 러셀이 그토록 그토록 부르짖었던 증명 가능해야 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러셀 당신들이 주장하는 것은 이 내용이라는 거죠. 반드시 어떤 것이 참임은 증명 가능해야 돼. 이게 기본 전제였다는 거예요. 맞죠? 그 얘기잖아요. 그 삼각형 내각형 얘기 떠올리면 기억하죠? 그래서 무모순성과 완전성, completeness, 그리고 이제 consistency 뭐 그렇게 말하죠. 일관성, consistency, 뭐 completeness 두 개를 동시에 만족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러면 이 명제를 증명해 보세요 라고 던져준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왜냐하면 우리 교재에 친절하게 얘기가 나와 있죠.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자, 이 명제가 거짓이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이 문제가 거짓이다. 이 문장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증명 불가능하다가 거짓이야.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뭐 무모순성의 위배가 되는 거죠. 그쵸? 항상 참이어야 하는데 얘는 거짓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쵸? 무모순성의 위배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제 무모순성은 항진의 tautology, 항진의 개념 생각하면 돼요. 항상 참이어야 한다. 근데 얘는 이미 거짓이라고 생각을 해버렸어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이미 무모순성 하나 걸려버렸어요. 그쵸? 그런데 그렇다면 얘가 거짓이니까 이 문장은 probable로 바뀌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당신들이 주장하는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지 않냐. 그쵸? 증명했으니까. 맞죠? 증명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하나는 걸렸다 그 얘기예요. 두 번째 나오니 그러면 이 문장을 우리 참이라고만 생각해 봅시다. 문장을 참이라고 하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참이 되었으니 무모순성은 만족했어요. 참이 됐으니까. 그런데 이제 뭐가 돼버려요? 증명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다시 완전성에 걸려버리는 거예요. 알아들었죠, 여러분? 그래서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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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적인 명제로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정말 러셀이 그 꼬맹이 때부터 수학을 열심히, 머리 굉장히 좋아요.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다가 제 기억에 50쯤 대일 거예요. 50대쯤 되었을 때 쿠르트 괴델이라는 20대 아마 초반일 거예요. 제가 지금 가물가물하는데 그 당시에 이 학회에서 이 말을 했을 때 논문을 발표했나 뭐 anyway 20살, 21살 뭐 이 정도였다는 얘기를 해요. 물론 이제 만 나이니까 뭐 근데 만 나이가 맞죠, 여러분. 그렇죠? 모듈이 12개이기 때문에 12개월 안 지났는데 나이가 올라가는 거 안 맞아요. 어쨌든 20살, 21살 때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30년 이상을 연구한 사람이 한 20대 막 20살쯤 된 사람에게 한 방 얻어먹은 거예요. 그리고 러셀에게는 굉장히 좌절감을 안겨주었겠죠. 분명히, 분명히 빈틈을 찾고 싶었는데 이 문장으로 인해서 그냥 꿈이 다 끝나버렸어요. <laughs> 재밌죠? 3번, 4번은 그냥 다 같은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역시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이런 말 안 해요. 위 정리가 시사하는 바는 다음과 같다. 여러분 이 말을 이제 알아야 돼요. 공리적 방법, 수학은 공리가 기초인 거 알죠? 공리적 방법이 아무리 완벽해도 반드시 한계성을 지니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공리니까. 그 한계를 찾고 싶었던 게 러셀의 욕망이었고, 그런데 어떤 수학 체계이든 모순성 또는 무모순성의 증명은 다른 체계를 이용해야만 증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자기 자신이 정신적 이상이 없다는 사실을 자기 자신으로서는 증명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요? 어떤 체계 안에서 true냐 false냐 이게 모순이 있느냐 없느냐를 증명하려면 다른 체계를 가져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나 정신 이상 없어 멀쩡해? 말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신 나간 사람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나 말짱한데? 이상한 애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시 이쪽으로 돌아보면, 그래서 결국 이 쿠르트 괴델의 이 불완전성 정리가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수학은 fundamentally 다 공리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 공리 위에서 계속 뭔가를 만들어 나가고 있죠? 그러면 이 체계 내에서는 그냥 그런 거란 얘기예요. 왜? 증명도 반박도 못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알아들었어요, 여러분? 또 다른 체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과학에서 또 그런 개념이 있죠. 아직까지는 참 그런 거예요. 다른 체계가 이제 등장한다라면 뭔가 얘기는 달라지겠죠. 근데 굉장히 신기한 거는 그 체계 위에 쌓아 올린 것들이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체계로 만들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이제 다음 얘기를 또 한번 해봅시다.
자, 집합론을 공부했다라면 적어도 러셀의 패러독스와 그리고 이제 쿠르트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 정도는 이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부터가 시작이에요. 그 앞에까지는 다 그냥 formal logic인 거고. 자, 이제 relation이 드디어 등장을 하네요. 아, 이제 또 고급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Cartesian product는 뭔 줄 알죠? 르네 데카르트, 좌표 평면계를 16세기 처음에 우리에게 물려주셨던 르네 데카르트의 학파, Cartesian이죠. 그래서 좌표 평면계를 데카르트의 평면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바로 Cartesian product예요. 자, 임의의 두 대상 A, B에 대하여 이들의 ordered pair, 순서쌍이죠. 구성할 수 있죠. 순서쌍은 집합 A, B와는 다르고 당연하죠. 그리고 열린 구간, open interval과 표기법은 같지만 다른 거예요. 그쵸? 순서쌍에는 다음과 같은 성질이 있다. A, B는 C, D라고 한다면 앞에 성분은 앞에 성분끼리, 뒤에 성분은 뒤에 성분끼리 같은 거야. 다 알죠? 중학교가 저렇게 했으면 다 아는 얘기예요. 해석기하학에서 데카르트 평면은 실수의 모든 순서쌍의 집합이에요. 알고 있죠, 여러분? 점을 계속 찍다 보면은 그게 결국 좌표를 채우게 돼요. 평면 전체를. 그딴 얘기들이에요. 자, 14번째 definition 봅시다. 임의의 두 집합 A, B에 대하여, 두 집합 A, B에 대하여 이제 Cartesian product를 어떻게 정의한다고요? 실수 모든 순서쌍의 집합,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여기서는 A cross라고 읽으면 안 돼요. 또 이 linear algebra 공부한 친구들, 이거 cross product인데 <laughs> 그냥 여기서 product예요, product. 그 뭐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product의 개념은 곱은 곱인데 어떤 곱이라고 했어요? 산수가 아니죠. 뭐야, usual operation에서 말하는 뭐 2, 2는 4 그딴 곱셈이 아닌 다른 형태의 곱을 다 수학에서는 product라고 정의한다고 그랬죠. 순서쌍이야. 그 원소는 순서쌍인데 그 앞에 원소는 앞에 집합에서 그리고 뒤에 원소는 뒤에 집합에서 빼낸 거야. 이게 바로 Cartesian product의 definition이에요. 되게 단순한 얘기죠. Component가 두 개가 나온다. 그런데 그 component들은 순서대로 앞에 거, 뒤에 거 그냥 그딴 얘기예요. 그렇죠? 자, 57번은 A product B, B product 너무 쉬워요. 그렇죠? 그냥 A 원소 하나, B 원소 하나 그냥 따로따로 구별되게, 중복 안 되게, 중복 안 되게 하는 게 그게 family의 개념인 거 알죠? 중복 안 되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다 너무 쉬워요. 그렇죠? 넘어갑시다. 이건 중학생도예요. 자, 58번 한번 해봅시다.
58번을 보면 이제 뭐를 물어봤냐면은 A product empty set 그리고 empty set product A, 여기서 A는 임의의 집합 말하는 거예요. 얘네들 한번 만들어봐 라고 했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definition 그대로 가야 되니까 우리 편의상 AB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 집합의 원소를 AB라고 합시다. A는 앞에 집합에서 그리고 B는 뒤의 집합에서. 얘도 마찬가지죠. AB라고 합시다. 뭐 CD라고 할까요? CD라고 합시다. 그럼 C는 앞의 집합의 원소이고 D는 뒤의 집합의 원소야. 이 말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자, 이거 뭐예요? 논리곱. 그쵸? 둘 다 만족해야 되죠? 그러면 얘는 있죠. 얘는 있죠. 얘는 없어요. 맞죠? 그러니까 뭐가 돼요? 공집합이에요. 근데 이미 예측 가능해요. 그쵸? 그런 얘기예요. 이런 거는 공집합이라는 얘기죠. 자, <clears throat> 17번째 theorem을 보면은 임의의 세 집합 A, B, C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다. 읽어보니까 알겠죠? 뭐 이거 다 보면 아는 얘기예요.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데카르트 곱은 합집합에 관한 분배 법칙이 성립함을 확인할 수 있다. 교집합도 마찬가지고, 그쵸? 교집합, 합집합에 관한 분배 법칙이 성립함을 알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뭐 어렵지 않아요. 18번째 theorem도 역시 우리가 그 뭐예요? 그 중등 수학에서 말하는 이제 이 개념이랑 되게 비슷하죠. 중등 수학에서 이제 이거 시키잖아요. 자, 이거 여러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뭐 막 열심히 이거 뭐 교집합, 교집합 뭐 해가지고 하던가 뭐 다이어그램 그리던가 해가지고, 그쵸? 이렇게 이거랑 같다라는 거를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선생님들이 항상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치 분배 법칙처럼 보여. 그쵸? 그 얘기하는 거 이거랑 똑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자리가 그냥 Cartesian product가 들었을 뿐인 거예요. 그쵸? 자, 역시 위 두 정리의 증명은 생략합니다. 왜 그래요? 우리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우리도 살아야 돼요. 자, 35페이지 relation, 오늘 relation 얘기를 하다 보면 아, 끝을 못 내겠네요. 안타깝네요. Relation 얘기 조금 하다가 마치겠네요. 자, relation은 말 그대로 관계예요, 관계. 주어진 두 집합에서 A의 원소의 A와 A가 두 집합 A, B가 있다고 했을 때 A의 원소와 B의 원소가 어떤 관계, relation, related가 됐을 때 그 데카르트 product의 순서쌍이라는 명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역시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게 이거는 집합론은, 그러니까 집합적 표기법이라는 것은 그 어떤 모든 집합을 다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임의의 A, 임의의 B, 그리고 임의의 <clears throat> relation. 아마 이제 저한테 수업 들은 분들은 알고 있겠지만 relation 함수에도 그게 relation이에요. 그렇죠? 이제 물론 이제 완벽한 relation 아니지. 어떤 관계를 줄 것이냐.
그래서 이제 케바케로 이제 이름을 다 나뉘어지는 것이고 가장 일반적인 얘기를 하기 때문에 relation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여러 가지들을 일반화시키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자, 계속 갑시다. 자, 15번째 definition을 보면 집합 A에서 B로의 관계 R은 데카르트 곱 A product B의 하나의 부분집합을 의미한다. 그 이제 표기법 배우는 거예요. 표기법. 표기법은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A, B를 골라냈어요. 그렇죠? A, B를 골라내면 얘가 이제 어떤 relation의 원소가 되는데 이제 이 relation은 뭐라고 줄 거예요? 이 relation도 실수집합이랑 좀 다르게 쓰죠. 이제 얘는 이제 당연히 얘가 A에서 B에서 골라낸 거니까 데카르트 곱 A, B의 원소야 이렇게 딱 말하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럴 때 이제 이런 어떤 관계를 만족할 때 A is related to B. A는 B에 따라 R에 따라 B와 관계된다. 이렇게 읽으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A is R related to B 이렇게 잘 안 읽어요. 그냥 A와 B의 relation 이렇게 다 읽어요. 자, A, B가 같은 경우는 X에서 X로의 관계라고 안 하고 그냥 X에서 관계라고 하면 된다. 자, 다음 예시 봅시다. 2학년 1반의 남학생 A와 여학생 B가 사귄다고 합시다. 그러면 집합 2학년 1반을 X로 남학생 A와 여학생을 각각 B라고 한다면 1번 A는 B의 남친이다. 맞죠? 그쵸? 그러면 2번 B는 A의 여친이다. 맞죠? 남학생 A와 여학생 B가 사귀니까. 그쵸? 그때 A는 B의 남친이다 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쓰고 싶다는 얘기예요. 바로 A와 B가 어떤 relation에 놓여 있다. 그쵸? 그러면 BA는 뭐가 되는 거예요? 남자에서 여자로가 여자에서 남자로 바뀌었으니까 inverse가 되는 거죠. 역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쵸? 얘네들 이제 기호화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A, B는 이런 관계에 있고 B, A는 역관계에 놓여 있어. 그냥 그런 얘기들이에요. 다 쉬운 얘기예요. 자, example 9번 한번 봅시다. example 9번을 보면은 집합 A는 A, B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고 집합 B는 X, Y, Z라는 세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어요. 그때 어떤 relation을 A, X, B, Y 즉 무슨 얘기예요? Cartesian product에서 앞에 집합에서 하나, 뒤에 집합에서 하나 순서쌍 만든 거죠. 그러면 A, X, B, Y라고 한다면 책 봅시다. 간단한 얘기니까. AX라는 순서쌍, BY라는 순서쌍이 있다라면 그 역관계는 뭐가 된다는 거예요? XA, YB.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당연히 A product B도 B product A로 바뀌겠죠. 그런 얘기예요. 되게 쉬운 얘기예요.
두 번째 예제 x가 y를 나눈다를 어떤 relation R로 정의한다라면 역관계는 뭐예요? y는 x의 배수인 거죠, 당연히. 그쵸? X가 y의 약수니까. 자, 다음 얘기 한번 잠깐 살펴봅시다. 이거 이상하게 잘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집합 A에서 집합 B로의 관계 R에서 이 말을 잘 봐야 돼요. 적당한 B, 적당한 B. 적당한 B니까 for some인 거예요. for some이니까 존재성의 의미인 거죠. 그쵸? 첫 번째 얘기는 이거예요. 존재성에 관한 얘기예요. 있기만 하면 돼. 그쵸? 적당한이라는 말 읽으면서 바로 못 알아들으면 안 돼요. 그런데 또 이제 다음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in A와 R의 relation이 모든 A의 집합. 어떤 relation을 주었을 때 이번에는 모든 A의 집합을 뭐라고 얘기해요? 도메인. 도메인이 뭐예요? 정의역이죠. 이게 정의역이에요. Domain A. 아, 이 relation의 도메인이죠. 그렇죠? 이 relation의 도메인. 그쵸? 또 두 번째는 이제 뭐가 나오냐면 한편 적당한 A에 대한, 적당한 A에 대한, 그쵸? 적당한 A에 대한 뭐라고 써 있어요? AB의 관계, AB의 관계인 모든 B의 집합을 뭐라고 얘기해요? 이미지. 이미지가 뭐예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치역. 그쵸? 뭐 range라고 하기도 하고 왜 이미지라고 불리는 줄 알죠? 이렇게 정의역 집합이 투영된다 해서 이미지처럼 투영된다 해서 이미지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제 이걸 또 개념이 안 선 친구들은 헷갈려 해요. 얘는 언제는 for some이고 언제는 for all이고 이걸 어떻게 구별하냐? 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대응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자, 1, 2, 3, 4 그냥 이거만 봅시다. 그리고 여기에 A, B, C가 있다고 합시다. 그럴 때 대응관계가 이렇게 일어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냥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가장 간단한 상황 볼 거예요. 정의역 1, 2, 3, 4. 집합의, 아, 저기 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약속에 의해서 정의역 중에서는 no는 어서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항상 얘기하지만 정의역은 항상 인풋 변수예요. 인풋. 입력을 해줘야 돼요. 입력을 안 했는데 아웃풋을 바란다? 이 도둑놈이죠. 반드시 인풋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어떤 function에 의해서 아웃풋이 딱 나와버려요.
그쵸? 그러니까 정의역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모든 원소가 다 뭔가를 하고 있어야 돼요. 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역에서는 앞에 있는 집합이 모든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Cartesian product를 이렇게 정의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는 x, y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집합으로 바꾼다라면은 뭐 a, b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이 좀 맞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왜 모든이 아니냐고요? 함수에서 공역이 다 대응에 성공할 필요가 있나요? 없어요. 누군가 대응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집합이 for some, 존재성 있기만 하면 된다. 그 얘기 마찬가지인 거죠. 이미지에서는 그러면 얘가 왜 모든이냐? 얘는 놀고 있는데 그래서 뭐가 나오냐면 그런 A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B, 뒤 집합에 대응했던 모든 원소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 어떤 정의역이 있는 거야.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알아듣죠? 그러니까 앞에 집합에 for all이 붙어야만 정의역인 거고 뒤에 집합에 for all이 붙어야만 이미지 또는 레인지 치역이 된다. 그 얘기예요. Relation으로 지금 함수를 정의하는 방법을 배운 거예요. 이 의외로 이거 정의 써보세요. 그러면 못 쓴 친구들 되게 많아요. 자, 그럼 뭐 정의역, 치역은 question 59번 사실 할 게 없어요. 이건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쵸? 자, Definition 17번부터 아, 이거 시간 되게 많이 걸리는 내용이네요. 지금 보니까. 아, 안타깝네요. 와, 조금만 더 할 것 같은데. 아쉽지만 여러분, 이번 차시는 여기서 마무리합시다.